발냄새? <laughs> 니킥 이런 거 돼요?
네, 괜찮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네안과병원 사시소아센터 계효정 원장입니다. 사시는 우리가 두 눈으로 사물을 볼 때 같은 곳을 바라보지 못하고 한 눈은 정면을 보는데 한 눈은 바깥으로 나간다거나 아니면 안으로 몰린다거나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가는, 같은 곳을 바라보지 못하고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는 상태를 사시라고 합니다.
소아사시랑 성인 사시의 차이점은 있을까요?
대부분 어렸을 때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소아 인구의 한 2% 정도에서 사시가 있다고 이제 보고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소아 사시와 성인 사시가 특별히 딱 나뉘어진다기보다는 성인 사시에서 제일 많은 거는 소아 때부터 있었던 사시를 치료하지 않고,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유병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소아 사시일 때보다 각도가 크고 돌아나가 있는 시간도 길고 양안시 기능이 더 나빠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렸을 때는 사시가 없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사시가 생긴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라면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머리 쪽에 이상이 있어서 눈을 움직이는 근육에 마비가 생겨서 생기는 마비사시 같은 것들이 성인 사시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하지 말라 그랬는데.
괜찮아요.
<laughs> 네, 이게 사시가 재발률이 높은 걸로 악명이 높거든요. 저희가 설명을 할 때 20%에서 30% 정도가 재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신마취로 수술하는 경우도 많고 큰 수술이라고 받아들여지는데 그중에 10명 중에 두세 명이 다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럴 거면은 안 하고 버텨보겠다, 시력을 잃는 그런 상태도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계속 버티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제 버티면서 살아왔는데 이렇게 성인이 돼서 오신 분들 중에 이제 요즘에 보면 취업이라든지 다른 사람들과 대인관계를 많이 시작하는 나이대 되다 보면 이런 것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진다거나 위축이 된다거나 정면으로 보는 거를 자꾸 회피를 하게 된다거나 그래서 다시 용기를 갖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경우에는 보면은 제 환자분 중에는 사시각도를 프리즘 디옵터라는 단위로 측정을 하는데 한 80에서 90 정도까지 벌어져 있는 분도 계셨어요. 한쪽 눈이 정면을 보고 있다고 치면 돌아나가 있는 사시가 거의 눈 끝에 가 있을 정도로 각도가 굉장히 커져서 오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재발의 위험성이 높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오래 두시는 거는 의학적으로나 미용적으로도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사시가 오래되고 각도가 심해졌다고 해서 시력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사시가 생겨서 다른 곳을 바라보게 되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경우에는 다른 곳을 바라보는 눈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뇌에서 이제 자동으로 억제를 시키기 때문에 사실 불편함을 잘 못 느끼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양쪽 눈을 같이 쓰는 양안시 기능이라든지 입체시 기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하라고 하는 것이지, 이게 시력을 잃게 되게 하는 질병은 아닙니다. 다만 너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사시가 각도가 크고 이제 돌아나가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그 눈을 아예 어렸을 때부터 안 썼다고 한다면 시력이 발달되는 것 자체를 저해를 시킬 수가 있어요. 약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또 빨리 수술을 권하기도 합니다.
사시가 생기는 원인이 가장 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시신경에 문제가 있어도 생길 수가 있고, 망막이나 뭐 각막이나 아니면 눈을 움직이는 근육에 마비가 있어서도 생길 수가 있고, 특정한 안과적인 질환으로 인해서 사시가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제일 흔하게 보는 이제 뭐 간헐 외사시라든지 영아 내사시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사실 원인을 특별히 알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희가 추측하기로는 눈을 움직이는 근육들이 한눈에 6개씩 있는데, 눈에 붙어있는 뭐 부착부에 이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눈을 움직이는 이제 근육들 간의 힘의 불균형 때문에 사시가 생기는 걸로 이제 추측을 하고 있을 뿐이고요. 아직 명확하게 이렇게 원인이 특정 지어진 경우는 오히려 굉장히 극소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끔 이제 환자분들 중에서 아이를 가질 예정이시라거나 본인이 사시가 있어서 많이 고생을 하셨던 분들이 혹시 자기 아이가 사시를 갖게 될까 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가족성 경향은 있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도 뭐 형제자매가 같이 수술을 받게 되거나 아니면 아빠랑 따님이 같이 오셔서 이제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